예, 오늘 말씀은 신명기 16장 18절에서 17장 13절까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읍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오늘 말씀은 재판인데 사실 이 재판은 그 종교 재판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의 재판이 아니라 종교 재판인데 오늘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다른 신을 섬긴 죄하고 이 밑에 가면 이제 살인죄라든가 이제 민사 사건이나 폭력 사건, 쌍방 고소 사건 이런 복잡한 사건과 이제 그 두 가지 사건을 지금 예를 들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요단강 건너기 전에 대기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 건너가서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될 텐데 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되면 지역이 굉장히 넓어지게 됩니다. 광야 40년 40 살 때는 항상 진을 이렇게 포진을 해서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뭐 길어야 4km 뭐 이 정도 아니면은 뭐 1km 정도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들어가면은 수십 킬로미터를 이제 흩어져 가나안 땅에 이제 흩어져 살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일일이 재판받으러 한쪽으로 법궤가 있는 하나님이 있는 곳으로 재판받으러 오기 어렵지 않느냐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나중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되지만 아직은 어느 곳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을 그곳을 얘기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나중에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비로소 솔로몬 성전에다가 하나님이 이 법궤를 놓음으로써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택하신 곳은 한 곳밖에 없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 이게 이제 한 곳 하나님 계시는 곳인데 거기가 결국은 대법원, 종교 재판의 대법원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가정법원은 이제 그 가정법원은 각자 지방마다 이제 있는 거죠. 그 성읍 안에는 재판하는 사람을 따로 두라 이럽니다. 성읍마다 재판장을 따로 두라. 재판장 혹은 지도자 재판장 혹은 지도자를 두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재판장은 재판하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이 우상을 섬기는 재판만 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재판을 하고 우상을 섬긴 게 분명하면 돌로 쳐 죽이는 그 일을 이제 그 성마다 그렇게 하게 되고, 이제 그보다 더 어려운 사건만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그 레위 제사장들에게 물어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8절에 보면 재판을 하되 재판은 정의롭게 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른 번역에서는 공평하게 해라 이런 말로 표현했는데요. 원래 원문은 이제 히브리 원문은 째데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째데크는 이제 우리나라 말은 공의, 정의가 이게 헷갈려서 잘 구분이 안 되지만 째데크와 이제 13절에는 이제 그 공의라고 얘기하는 그거는 미시파트인데 그 같은 우리가 헷갈려서 공의, 정의를 쓰고 있는데 오늘 이것을 잘 읽어보면 그 공의와 정의가 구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는 18절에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공평하게 해라. 이 속에는 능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가 결정을 해라. 네가 공평하다고 옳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결정을 해라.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12절 13절에 있는 대법원에서 결정하는 미시파트는, 공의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대법원장이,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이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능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결정을 내주면 수동적으로 따라가는 정의입니다. 그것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옳다고 인정하는 게 미시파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피동적으로 가만히 있어서 믿음으로 그것을 옳다고 여기는 것을 미시파트, 그게 정의고, 이 18절에서 말하는 공의는 이 째다카로서 내가 능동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는 능동적인 정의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19절에 보면 공정하게 하라, 이 같은 말이죠. 공정하게 하라, 공평하게 하라. 그 19절에 재판을 굽게 하지 말라, 이 말을 공정하게 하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다른 번역에는. 그래서 그것은 외모로 보지 말고 항상 마음속에 원래 의도가 어떤 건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보는 겁니다. 지금 우리 현재 재판도 그렇게 하죠. 정상을 참작한다. 그리고 그동안 했는 하는 자세를 참작을 합니다. 그래서 둘이 싸웠을 때 재판장은 둘이 얼마나 싸운 거에 대해서 화해를 요청하고 있는가에 대한 증빙 서류가 있으면 훨씬 유리하게 재판을 내려줍니다. 근데 그걸 오해를 하고요. 오히려 점점 그 화해를 신청한다고 하면서 겁을 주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있는데, 그것을 오히려 나는 이렇게 화해를 신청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속을 봐야 되지 겉으로 행함을 보는 것이 아닌데, 뇌물을 본다는 것이 뇌물을 못 보고 있는 거죠. 뇌물을 못 보고 네가 얼마나 노력했나, 나는 그 사람한테 화해 신청을 수없이 했다, 편지 썼는 게 이만큼이나 된다. 사실은 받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공포에 질려 있는데, 그거를 또 그 하는 사람은 자기 유리한 방향으로 서류를 제출하는 그런 이제 복잡한 게 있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공정하게 한다 하더라도 이제 공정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외모를 보지 말라, 이 말은 정말 우리에게 어려운 말이면서도 중요한 말이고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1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뇌물을 받지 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뇌물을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뇌물 받는 게 어때서 뇌물 받고 안 받은 척하면 안 되느냐? 바로 그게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안약이 있어서 눈에 넣으면 눈이 밝아지지만 뇌물을 넣으면 눈이 어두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뇌물을 받으면 안 된다. 아무리 아무리 노력해도 뇌물을 받는 순간 안 됩니다. 네, 어두워지고 의인을 죄인으로 만든다 그럽니다. 지금 그 19절 읽어가지고는 좀 어렵게 써놨는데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이런데 다른 번역에는 의인을 죄인으로 만든다 그랬어요. 이 뇌물을 받는 순간 이 사람은 옳다, 의인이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죄인이다 이렇게 만들어 버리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뇌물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뇌물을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져서 판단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판 각 성읍에 있는 재판장에게 당부하는 이야기가 그 말입니다. 그리고 20절에 보면 공의만 따르라 그럽니다. 공의, 그 째데크만 따르라. 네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만 하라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하는 길을 따르는 것이 네가 사는 길이고 또 그리고 네가 약속의 땅을 얻는 길이다. 하나님하고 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려고 하는 그 땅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정의를 로 판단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잘 쓰는 말로 얘기하면 이게 옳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안 지키면 제명에 못 죽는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려고 한 것을 네가 못 가진다는 거죠. 네가 옳게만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준 약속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네가 살 수 있는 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20절 말씀이 그렇고요. 21절 말씀은요.
성읍 재판장이 할 수 있는 권한은 딱 한 가지, 오직 제2계명에 대한 재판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을 잡아내는 겁니다. 아, 무슨 재판장이 우상 섬기는 것만 재판해요. 이 종교 재판이니까 그렇죠. 이 이스라엘은 모든 죄가 그 하나님의 십계명을 지키는 건데 그 중에서 우상 섬기는 게 가장 큰 금지해야 될, 우상만 안 섬기면 하나님 법을 따르게 되면 나머지 모든 것은 다 따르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우상을 섬기지만 않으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성전 옆에다가 우상을 두지 마라. 성전 옆에 그 사람들이 잘 믿고 있는 아세 다롯이라고 하는 그런 신을 그는 얼마든지 많거든요. 거기 가나안 땅에서 지금도 파내면은 그 우상이 그 유물로 나오는데 뭐 유방이 많이 달려 있는 이런 풍요의 신들이 농사를 짓기 때문에 풍년을 갖다 준다는 그런 신이 있었는데 그 아세라 신이 많이 출토되는데 그걸 아주 하나님의 성전 주변에 그걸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주변에 보이면 안 된다. 보인다는 것은 거기에다가 마음을 두고 있다는 것이고 버리지 못한다는 뜻이잖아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첫째적인 이제 21절의 주의사항이고, 그 다음에 22절은 이게 오늘 말씀이었죠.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마라. 이 주상은 토템을 얘기하는, 이 두 개의 돌을 딱 세워놓으면 왠지 그 가운데 신기한 능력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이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인류가 생기면서부터 지금까지도 그렇게 믿고 있는데 그런 거를 쉽게 세우게 되는데 그 세우는 것 자체는 누구를 위해서 세우는 거? 하나님이 하라 소리 안 했기 때문에 결국은 세우는 것 자체가 자기를 위해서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백성은 너를 위해서 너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너를 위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네가 할 일은 내 말만 들어라. 내 명령만 지키라는 거죠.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명령만 지켜야 되지. 네가 네 일을 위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걸 만들어서 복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사실은 100% 하나님 말씀만 믿었죠. 믿고 의지했죠. 나를 위해서 뭐 제자를 양성하고 나를 위해서 이 베드로를 수제자로 만들고 그런 게 아니라 베드로가 제일 잘 따라오고 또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자동으로 되는 거죠. 그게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뽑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죽는 것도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게가 아니라 박으니까 아무 반항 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그게 이제 피동적인 삶, 능동적이지 않는 삶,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마라. 그거는 아주 나쁜 거다. 그러면서 7장 1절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불결한 제물을 제단에 드리지 말아라는 겁니다. 불결한 제물을 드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흠이 있는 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뭐라고 했냐면은 7장 1절에 뭐라고 했냐면 악질이라고 얘기했어요. 다리가 없는 거는 흠이니까 안 되고, 눈이 빠져도 흠이니까 안 되고, 그러면 성한데 질병이 있는 거, 이게 부스럼이 많이 났다든가 이래도 안 되는 거예요. 악한 질병이 있을 때는 제물로 사용할 수 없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 부근에 우상을 두지 말 것, 자기를 위해서 주상을 세우지 말 것, 세 번째로 불결한 제물을 드리지 말 것. 이게 세 가지 조항이 이 재판장이 지방 가정법원의 재판장이 관찰해야 될 그 사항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일이 생기면, 예를 들어서 2절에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2절에 얘기해서 그와 비슷하게 재판을 하라는 거죠. 예를 들어 사람이 보는 데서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 백성 중에서 우상을 섬기며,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했어요. 돈놀이를 한다든가, 또 그 불쌍한 사람을 박대한다든가, 또 계급을 이용해서 무슨 그걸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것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우상, 하나님 백성 보는 데서 우상 섬기는 겁니다. 어떻게 주일날 와가지고 개돈 받아가고 주일날 받아가지고 보험 계약하고 이렇게 하면 사실 이게 우상 섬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그렇게 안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그걸 재판장이 그걸 봐야 돼요. 그걸 봐야 돼요. 그래서 그게 악행이며 언약을 어긴 것이다. 하지 마라고 하면 안 해야 되는데 하지 마라 하는데도 하면 그 언약을 어긴 것이고, 그게 언약을 어긴 것이 악행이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신에게 절하거나 저는 좀 과하기는 하지만요, 그 예배 시간에 딴 생각을 한다든가 이 교회에 와가지고 걱정 근심을 줄로 메고 있다든가 이런 것은 다른 신에게 절한다고 생각해요. 오직 하나님께서 어떤 명령을 하시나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그 성전 앞에서 해야 될, 하나님 백성 속에서 해야 될 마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는 분명히 일월 성신에게 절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달신, 해신, 그 다음에 북두칠성을 비는 거, 북극성을 비는 거 이런 거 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 보면 만약에 그것을 알게 된 때, 우리는 몰랐을 때는 몰라도 그게 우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든가 그것이 우상 섬기는 게 분명해지면 바로 확인을 해라. 듣는 대로 바로 확인하고 4절에 확실하면, 확실하다는 게 뭐가 확실하냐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했으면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어겼으면 이 말입니다. 다른 말로 악행을 했으면 이 말입니다. 그게 확실하면 5절에 성 밖에서 돌로 쳐 죽여라. 어떻게 그거 하나님을 안 섬겼다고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라. 지금 얘 제일 마지막에도 그 얘기하지만 그것은 하나님 백성이 아닙니다. 죽이든지 만약에 안 죽이면 그건 하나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안 죽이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 우리 옆에 같이 사는데도 하나님 백성 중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안 죽였다면 그건 하나님 백성이 아니고, 만약에 하나님 백성이 분명하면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또 돌로 쳐 죽이는데 성 밖에 가가지고 돌로 쳐 죽입니다. 근데 어떻게 치느냐 하면 6절 7절에 얘기를 합니다. 제일 먼저 돌로 칠 자가 있습니다. 이게 동시에 하나 둘 셋 해서 돌로 치는 게 아니고 돌로 그 사람을 돌을 던져서 죽일 사람을 돌로 딱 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두 명 이상이야 돼야 되는데 그 두 명은 반드시 증인이래야 돼요. 증인이라야 돌을 던져서 죽이지, 증인도 아닌데 내가 증인 설 테니까 네가 돌로 먼저 쳐라 이렇게는 말을 못하는 거죠. 그 증인이 돌을, 그러니까 두 명이 돌을 딱 던져서 이제 동시에 던져서 시작을 하면 그 다음에 나머지 사람들이 돌을 던져서 그 사람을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한 사람이 야 내가 분명히 봤다, 이 사람 죽여야 된다 이러고 한 사람 혼자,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안 된다. 그 6절 말씀이 그 말씀이. 그리고 7절에 보면 증인이 아니면 안 된다는 말을 하면서 그 후에 백성들이 돌로 쳐야 된다. 그 얘기를 이제 마무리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게 우상을 섬긴 죄라고 하나님을 배반한 죄라고 말하지만 사실 1, 2, 3, 4, 5, 6, 7, 8, 9, 10, 10계명을 모두 어긴 죄에 해당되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우상을 섬기면 첫 번째 다른 신을 두지 마라 하는 1계명 어겼지요. 2계명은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어겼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죠. 만들었는 거, 섬겼는 거. 그래가지고 3계명이죠. 그 다음에 안식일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것이 5계명으로 끝나고 6, 7, 8, 9, 10은 우리가 잘 아는 간음죄, 살인죄, 도덕질한 죄, 거짓 증거한 죄, 그 다음에 그 탐욕을 가진 죄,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모두가 다 성 안에 있는 재판소에서 재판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배반한 죄에 해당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8절부터는 이제 최고재판장 대법원에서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성읍 중에서 판결이 어려운 사건이 어떤 것이냐 말합니다. 8절에 우선 살인사건, 피를 흘렸거나 또 인사사건, 다투었거나, 다투니까 인사사건이 민사사건이죠. 민사사건. 그 다음에 구타했거나 폭력사건, 그 다음에 또요 쌍방 고소사건, 서로 동시에 와가지고 저 사람이 나를 때렸어요 이러면은 이거 보면은 둘이 똑같은 거예요. 그럼 이건 누가 옳다 누가 그러다 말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9절에 보면 성전 제사장에게 상소해라. 지금 가정법원은 그 성 안에서 그 이루어진 것들을 재판하는 재판장을 따로 세운 거고, 그 성전 제사장은 이때 당시에는 뭔지 어딘지 몰랐지만 예루살렘 그 성전 앞에서만 거기 있는 제사장만 이제 재판장 대법원 판사로서 그 앞에 가가지고 재판을 요청해라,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이. 그래서 재판을 이제 내려주게 될 겁니다. 이제 성전 재판장이. 그럼 그게 하는 직무기 때문에 당연히 재판을 내려줘야 됩니다. 판결을.
그러면 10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전 제사장이 내리는 판단을 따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또 하나의 율법이 되는 겁니다. 성전 제사장이 내리는 판단, 재판장이 내리는 대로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이제 하나님이 대리 통치자로서 재판장을 대법원 판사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 미시파트인 거예요. 우리가 재판할 때는 째다크로 재판을 해야 되고, 우리가 재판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건 미시파트예요. 하나님이 판단하는 거하고 동일하게 여겨야 돼요. 그래서 그 제사장은 반드시 율법대로 그 뜻대로 가르친다. 다시 말해서 판단을 내린다. 그대로 따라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시파트는 뭐가 필요하냐면 믿음이 필요해요. 뭐 증거가 있느냐, 왜 그랬느냐, 뭐 이게 이는 공의예요. 하나님이 내리는 공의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걸 믿는 믿음이 필요하고, 만약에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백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대들면 죽이라고 해놨어요. 12절에. 이 믿음이 없으면 불복하면 죽이는 거고, 안 따르면, 법을 안 따르면 죽이는 거고, 지키면 하나님 백성 되는 거고, 그 율법과 동일해요. 이 판단은, 대법원 판사가 내리는 판단은. 그리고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이 말은 보이는 판결이라는 것은 판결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판결문 말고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뒤에 숨어 있는 거에 모르고 판결문을 보면 그게 보이는 거잖아요. 판결문은 절대로 의롭다. 그게 공의예요. 그게 미시파트예요. 그리고 그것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된다. 뭐 이래 하라 했으니까 이렇게 하자. 죽을 때까지 그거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이거는 아니라 했으면 죽을 때까지 아니라든가, 그 봐라 그때 판결을 이렇게 내렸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다. 계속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그걸 적용하라는 거죠. 그 상황에서 그걸 안 하고 엉뚱하게 해석하거나 좌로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되고 딱 그걸 지켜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불복하면 그건 악한 것이고 제거의 대상이고 대적이다. 누구의 대적? 이스라엘 백성의 대적이다. 그래서 13절에 마지막 절에 미시파트를 두려워하는 것이 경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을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그 사람 하나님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판결을 두려워해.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제가 내하고 동기인데 판단 내리는 게 맨날 내하고 다르고 내가 말하면 내 말을 잘 좀 못 알아듣고 내하고 항상 대립하는데 걔가 판결한 것도 내가 그것을 들어야 됩니까? 들어야 돼. 하나님이 세우지 않는 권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들어야 돼요. 만약에 듣지 않으면 죽어야 돼요. 만약에 죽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 백성이 아니에요. 같이 어울릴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미시파트를 적극적으로 피동적으로 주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고, 앞에서 판결을 내가 내릴 때는 째다크로서 능동적으로 내가 분명하게 내려줘야 됩니다. 오늘 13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자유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